안녕하세요, 윤새입니다. 오늘은 연말에 하기 좋은 꾸안꾸 느낌의 지속력 좋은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그럼 go go! 먼저 기초는 간단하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소량만 짜서 발라주는데, 아이고, 입에 들어가 버렸어요. 이렇게 찹찹 펴서 발라줍니다. 이건 러시아에서 유명한 당근 크림인데 국내에도 이제 팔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해서 사봤는데 역시나 되게 향도 좋고 마무리감도 촉촉하답니다. 다음 바닐라코 프라이머인데요. 이렇게 소량만 짜서 모공 위주로 슥슥 발라주면 피부 요철을 메꿔주고 메이크업 지속력을 높여준답니다. 피지 컨트롤은 해주면서 좀 피부 윤광은 살려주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줄게요. 언니네 살롱이라는 뷰티 프로그램 아시죠? 거기에 나온 파운데이션인데 제 영상에서도 평소 자주 나오는 파운데이션이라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제 피부 상태는 이렇고요. 이렇게 밀착 퍼프로 찹찹찹 두드려서 발라주면 지속력과 커버력 그리고 밀착력은 정말 완벽한 믿고 쓰는 파데로 쓰실 수 있답니다. 이렇게 차이 보이시죠? 저는 23호 피넛 컬러를 선택했는데 이렇게 붉은기 있고 칙칙한 제 피부톤을 예쁘게 보정해줬어요. 그 다음 메이크업 지속력을 한층 더 높여줄 픽서를 뿌려줄 건데요. 이렇게 멀리서 살짝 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으로 살짝 말려주세요. 그 다음 입자가 고운 파우더로 살짝 이렇게 메이크업을 픽스시켜주면 더욱더 지속력이 높아진답니다. 그 다음 눈눈한나 아이브로우 제품인데요. 이 제품 하나로도 세 가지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고요. 그래서 쉽고 빠르게 눈썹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발림성도 굉장히 부드럽고 지속력도 굉장히 좋아요. 섬세하게 눈썹을 그리실 수가 있고요. 오늘은 좀 아치 라인으로 그려볼게요. 스크류 브러쉬로 조금 정돈을 해주고 조금 더 슬림한 아이로 이렇게 결을 살려 그려줍니다. 그 다음 릴리바이레드 브로우 마스카라인데요. 솔이 얇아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기 편해요. 그 다음 오랜만에 쓰는 삐아 쉐딩인데요. 눈썹 아래 뼈랑 콧대 부분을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점점 아래로 내려와서 콧볼과 콧대에 음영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얼굴 외곽도 음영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 16 브랜드의 아이섀도우를 사용해볼 건데요. 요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 제품. 그래서 먼저 요 핑크색 무펄 섀도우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두 번째 있는 gold brown pearl shadow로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차르르한 펄감을 더해줍니다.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다음에 같은 컬러로 여기 언더 삼각존에도 펄감을 이어주시고요. 세 번째 딥한 브라운 컬러로 눈꼬리 쪽에 음영을 넣어주세요. 이 핑크 펄 섀도우를 애교살 V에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스노리 마스카라인데요. 굉장히 컬링력이 좋고 지속력이 좋은 마스카라예요. 이렇게 보시면 속눈썹 양쪽 끝에 한 올 한 올 숨어있는 속눈썹까지 다 컬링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롱 래쉬 타입이어서 이렇게 속눈썹이 찹 길어진답니다. 그 다음에 브러쉬 날을 세워서 저는 이렇게 끝을 한 번 더 강조해주고 있어요. 그럼 더 길어 보이고 아찔해 보인답니다. 짜잔! 이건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아름답게 컬링이 된 모습입니다. 언더는 여기 끝에 음영이 필요한 부위에만 살짝 터치해줄게요. 그 다음에 브라운 펜슬 아이라이너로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 점막을 채워주시고요. 꼬리는 늘 제가 빼는 스타일대로 이렇게 일자로 잘 빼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 눈동자 중앙 아래에 이렇게 진하게 라인을 터치해주면 좀 눈매가 더 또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삼각존 부분도 살짝 일자로 쭉 빼주시고요. 아까 사용한 섀도우로 이렇게 라인을 블렌딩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같은 팔레트에 있는 핑크색 섀도우로 이렇게 블러셔를 해줄게요. 사선으로 넓게 발라주시고, 그다음 제가 너무 좋아하는 뚜쿨포스카 하이라이터로 이렇게 광대뼈 사선, 그리고 눈썹뼈 아래, 그리고 콧대도 이제 하이라이팅을 해줄 건데요. 콧대는 느낌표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턱에도 살짝 쓸어주세요. 그 다음에 비비드 스튜디오의 Lip Flash Velvet Matte Rosy Voice라는 컬러고요. 굉장히 발색이 쨍하고 약간 벨벳 같은 그런 부드러운 발림성이 특징이고요. 겨울철에도 좀 촉촉한 매트 타입의 립을 찾으시면 이 제품 추천해요. 이게 또 팁 부분이 이렇게 사선 커팅이 되어 있어서 라인 따라 바르기도 편하고 입술에 바를 때도 되게 안정감 있게 바르실 수가 있답니다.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입술 외곽 부분까지 꼼꼼히 터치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았는데요. 오늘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엄청 마음에 드는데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지속력 좋은 그런 연말에 하기 좋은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